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낭만골퍼 설사빈입니다. 자, 여러분이 오늘은 제가 충청도까지 놀러 왔는데 충청북도 충주에 있는 임페리얼레이크 CC라는 데를 왔습니다. 와, 근데 매미 좀 보세요. 아, 매미 보이진 않죠? 매미 소리에 비행기 소리에 와, 전투기가 지나가네. 아무 <laughs> 소리도 안 들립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여기 공군 비행장이 있어가지고 막 그 공군기가 막 떠댕기고 그러네요. 여기는 임페리얼레이크 CC입니다. 자, 지금 전반전은 지금 거의 다 끝났고요. 전반전 지금 이게 마지막, 여덟 번째 홀인가 보네요. 파3 홀인데 앞에 퍼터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짬을 내서 제가 스냅 영상 하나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멤버는 앞팀 뒤팀 두 개인데요. 서울에 있는 우리 친구들, 조카님도 있고 동생도 있고 지금 사빈각시 모습도 보이네요. 저희 집사람하고 해서 서울 친구들, 동생들, 후배들, 조카들, 가족들 뭐 이렇게 모여갖고 오늘 한 게임 치러 왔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여기 임페리얼레이크cc 왔는데요. 요즘 다 아시겠지만 이 올데이 그룹의 골프장들이 4개가 다 평일날 2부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값이 쌉니다. 그린피만 얘기를 한다면 뭐 5만원, 6만원, 7만원 요 정도예요. 3부가 조금 더 비싸고요. 2부가 완전히 싸고, 저희는 1부 티를 티오프에 들어왔는데 좋습니다. 그리고 요 근래에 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도 잔디 교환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작업을 전홀에서 잔디 교환을 하다 보니까 약간 번잡스럽긴 한데 가성비로 따진다면 여기는 무조건 강추입니다. 강추. 골프장 상태는 전반전을 돌았는데 상당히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그린 상태도 좋고요. 그린 빠르기 2.8 나오고요. 페어웨이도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단점을 꼽는다면 페어웨이를 잔디를 좀 깎질 않았어요. 그래서 약간 러프 같은 느낌. 아이고 죄송합니다. 또 전투기가 날아가네요. 네, 공군 비행장이 있어서 그래요. 자, 지금 티샷 하는 사람이 우리 이국장인데, 자, 오른쪽인데요. 자, 옆 그린 쪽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티샷 할 사람은 제 조카죠. 강 회장인데, 강 회장이 오늘 아이언샷이 샷감이 너무 좋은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림의 거리가 얼마나 되죠?
85m.
85면 거리고.
아,
<laughs> 자, 오늘 드로우 아이언샷이 굉장히 잘 맞는 우리 강 회장 한번 보겠습니다. 52도 이렇게 잡았네요. 자, 출발했고요. 잘 돌아갑니다. 핀하이 꽂았어요. 와, 논이 조금 길어네요. 논이 약간 길었습니다. 아깝습니다. 자, 저 티샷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화면이 잡힐지 안 잡힐지 잘 모르겠네, 지금.
짧았어요.
우측 가는 바람에 짧았네요. 자, 여러분, 저는 우측으로 밀리는 바람에 좀 짧았고요. 자, 우리 사빈각시 한번 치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빈각시의 컨디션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스코어, 본인의 평상시 스코어를 보다 월등히 잘 치고 있어요. 어려운 구장인데 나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밍 잘 잡네요. 좋습니다. 자, 핀하이죠? 아, 안 돼. 홀인원 하면 안 돼. 안 된다니까. 와, 홀인원 할 뻔했어요. 여러분, 큰일 날 뻔했어. 아, 나 보험 안 들었거든요. 엊그제 해약했는데, 와. 자, 이렇게 해서 사빈각 씨가 현재 최고 잘 쳐놨습니다. 와.
기절한 줄 알았어?
아니, 들어간 줄 알았어. 진짜로. 포물선이 들어가는 포물선이었어. 와.
안전바 잡아주세요.
자, 내리막 심합니다. 안전바 꼭 잡고요.
어휴, 누나 버디 찬스야.
버디 찬스에 지금 사빈각 씨가 한 1.5m에 붙였네요. 그리고 나머지 3명은, 2명은 헬렐레, 1명 우리 강 회장은 올렸는데 사빈각 씨한테 나베를 따먹혔네요. 아, 아깝네요. 자, 버디 찬스 두 사람.
찬스네, 찬스.
사빈각 씨 나이도 나쁘지 않아요.
아, 좋아.
오른쪽으로 한 컵뿐이 없는 것 같아요.
안 돼!
<laughs> 자, 지금 사빈각 씨한테 제가 구찌한 거 여러분들 아시죠? 피칭 올렸어요.
피칭이요.
아, 그거 아니에요. 내 걸 주셔야지.
매니저님들 라인 좀 잘라주세요.
2층, 2,
내
자기 뭐
여기.
거 피칭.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두 사람은 버디 찬스예요. 자, 우리 강 회장은 4.5m, 5m 정도 되겠네요. 자, 사빈각 씨는 우와, 대박. 1.5m에 붙였어. 우와. 자, 그리고 이국장이랑 저는 이 엣지에 떨어졌습니다. 저는 50도 가지고 펀치샷을 했는데 사실은 열린 게 아니고 끝에 맞았습니다. 자, 우리 사빈각 씨. 여보, 이것 좀 잡아주세요. 나 앞으로.
자.
좋아요. 약간 컸네요.
오, 조금 컸다.
자, 저는 오케이 줘서 오케이 파로 마무리를 했고요. 우리 사빈 각시, 그다음에 강 팀장, 아니 강 회장 버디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신 같은 경우 우측으로 한 컵 정도인데, 한 컵 정도는 봐야 돼. 적어도 한 컵은 봐야 되고, 1m만 친다는 느낌으로 쳐보세요. 응? 나이스 버디! 와! 자, 니어는, 사빈각 씨한테 뺏겼지만, 버디로. 자, 축하합니다. 버디. 요번에 저 돈 많이 나가겠네요. 자, 우리 강 회장이 나이스 버디. 자, 사빈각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1m 퍼팅만 하라 그랬는데, 과연 어떤 식으로 될지. 아, 오케이, 파. 우측으로 쳐야 되는데. 사빈각신 아깝고요. 자, 이국장 출발했고요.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자, 그래서 버디 하나에 3파. 버디 값 주고 오늘 돈 좀 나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파3 스냅 영상을 봤고요. 비행기 소리가, 전투기 소리가 하도 시끄러워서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스냅 영상 하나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